새로운 삶을 꿈꾸며 한국으로 건너온 북한이탈주민은 현재 삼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들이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행정적, 정책적 지원이 뒷받침돼야 하는데요. 부산 지역 교계에서는 북한이탈주민을 위한 맞춤형 지원을 펴고 있습니다. 부울경본부 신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일부에 따르면 지난 유월 기준 국내 북한이탈주민은 약 삼만 천사백여 명으로 이 가운데 부산에는 팔백사십여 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북한말로 단짝 친구를 뜻하는 사단법인 딱친구는 부산교계 인사들을 중심으로 지난해 설립돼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안정적으로 정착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 딱친구는 우리 이웃들의 진심 어린 친구가 되어서 차별과 편견이 아닌 이해와 포용의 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지난 일 년간 딱친구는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컴퓨터와 가정용품 등을 지원하고 전문센터와 연계한 한국어 교육을 이어왔습니다. 또 취업과 창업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북한 이탈 주민들과 함께 신메뉴를 개발하며 식당 창업을 돕는 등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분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은 실생활에서 필요한 필요에 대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것이 맞다. 예를 들면은 취업이 또는 창업이 그들에게 새로운 자립과 자, 자조, 자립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필요하다.
남북 하나재단 조사에 따르면 북한 이탈 주민들의 남한 생활 만족도는 팔십 퍼센트에 이르지만 취업과 의료 분야 등에서는 여전히 어려움이 남아 있습니다. 전문기관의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정책 사각지대나 응급 상황에서는 추가적인 손길이 필요합니다.
딱친구와 지역 교회에서 따뜻한 손길을 먼저 내어주시면 우리 주민분들이 잘 정착을 하고 어, 나중에 통일이 되었을 때 또 그 귀한 경험들을 북한에서 아마 나누게 되지 않을까.
앞으로 딱친구는 기업, 기관, 교회와 협력해 단계별 맞춤형 지원을 확대하고 재능기부 행사를 통해 북한 이탈 주민들이 베푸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울 계획입니다. GOODTV 뉴스 신승준입니다.